여러분, 병원이 당신에게 일부러 숨기고 있는 바나나에 대한 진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시장에 있는 값싼 과일이 아니라 야간뇨로 고문받는 기나긴 밤을 끝내고 단 일주일 만에 갓난아기처럼 아침까지 통잠을 잘 수 있게 해주는 열쇠를 쥐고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처럼 들리겠지만 저는 서울 강남에서 삼십오 년간 비뇨기과 전문의로 일해온 김민준이며 노년이란 하룻밤에 두세 번씩 깨는 것을 받아들여야만 한다고 절망적으로 믿었던 수만 명의 환자들에게서 이 기적을 목격했습니다. 그들은 틀렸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당신도 틀렸을지 모릅니다. 야간뇨는 나이 탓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 몸의 절규이며 붕괴가 시작되고 있음을 알리는 신호이고 호르몬의 배신이며 치매와 고혈압, 그리고 병원에서 고독하게 죽어가는 공포로 향하는 첫걸음입니다. 당신이 잠에서 깰 때마다 당신의 뇌세포는 죽어가고 면역력은 조금씩 약해지며 자식들에게 짐이 되는 존재에 가까워집니다. 하지만 당신 내면의 원시적인 야수는 항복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살고 싶어 하고 다시 태어나기를 갈망합니다. 그리고 오늘 저는 당신에게 싸울 무기를 드리겠습니다. 단돈 몇천 원짜리 무기입니다. 하룻밤에 다섯 번씩 깨느라 쇠약해진 칠십이 세 제 환자 한 분이 이 방법을 칠 일간 실천한 후 눈물을 글썽이며 제게 말했습니다. 김 선생님, 제가 잠을 잤어요. 이십 년 만에 처음으로 아침까지 한 번도 안 깨고 푹 잤어요. 마치 다시 태어난 것 같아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숨겨진 바나나의 힘입니다. 만약 당신이 십 분만 제 이야기에 귀를 기울인다면 바로 오늘 밤부터 당신의 인생은 바뀔 것입니다. 비싼 수면제를 버리고 깊은 잠을 되찾아 젊음의 활력을 회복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제가 가장 특별한 환자들에게만 알려주는 황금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잠들기 전 삼십 초 습관으로 바나나의 효과를 세 배로 증폭시켜 당신을 십 년은 젊어지게 할 비법입니다. 만약 제 이야기가 당신의 아픔을 건드렸다면 댓글에 숫자 이를 남겨주세요. 당신이 눌러주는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불면의 밤속에서 길 잃은 더 많은 영혼을 구원할 수 있는 힘의 불꽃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숨을 죽이십시오. 의료 시스템 전체가 묻어버리려 했던 바나나의 비밀을 제가 곧 벗겨낼 테니까요. 여러분, 의료 시스템 전체가 일부러 묻어버리고 있는 바나나에 대한 진실이 하나 있습니다. 너무나 어이없을 정도로 간단하지만 노화의 족쇄를 부수고 당신이 영원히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숙면의 밤을 되돌려줄 만큼 강력한 비밀입니다. 그것은 비싼 약에 있지도 않고 고통스러운 수술을 필요로 하지도 않으며 바로 당신의 부엌에서 조용히 겸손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저는 김민준이며 삼십오 년간 강남의 고급 클리닉에서 일하면서 서울 최고의 병원들에 수억 원을 쏟아부었지만 결국 단돈 몇천 원짜리에서 구원을 찾은 수많은 부유한 환자들을 목격했습니다. 사회의 정점에 섰던 그들이 이제는 자신의 방광에 고문당하고 한 시간마다 화장실에 가야 한다는 강박에 시달리며 기진맥진해진 채 유령처럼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들은 밤을 두려워했고 자신의 침대를 두려워했으며 어둠 속에서 쓰러져 차가운 바닥에서 고독하게 죽음을 맞이할지도 모른다는 극도의 공포에 떨었습니다. 칠십 세의 이진우 선생님의 이야기는 이 조용한 비극을 보여주는 눈물 겨운 증거입니다. 아들이 그를 모시고 왔을 때 제 눈에는 존경받는 스승이 아니라 생명의 빛을 모두 삼켜버린 두 개의 검은 구멍처럼 퀭한 눈을 한 너덜너덜해진 육체와 절망 속에서 비명을 지르는 영혼이 보였습니다. 성공한 사업가인 그의 아들은 비통하게 말했습니다. 아버지가 더 이상 예전의 아버지가 아니에요, 선생님. 밤새 뜬 눈으로 지새우시고 한 시간마다 화장실을 들락거리세요. 낮에는 멍하니 졸다가 몇 번이나 넘어질 뻔하셨어요. 산삼녹용 가장 좋은 건 좋은 건 다 사드렸지만 모두 소용없었습니다. 이 선생님은 그저 고개를 숙인 채 깡마른 어깨를 떨었습니다. 저는 최대한 부드러운 목소리로 그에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지금 가장 큰 두려움은 잠 못 드는 것이 아니라 화장실에 가다가 넘어져 죽을지도 모른다는 공포 아닙니까? 그 순간 평생을 꼿꼿하게 살아온 한 남자의 자존심이라는 성벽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는 어린아이처럼 통곡했습니다. 선생님, 너무 무서워요. 며칠 전에 발을 헛디뎌 넘어져서 머리를 바닥에 쿵 하고 부딪혔어요. 그 순간 아, 이렇게 죽는구나 싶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매일 밤 심장이 터질 것처럼 뛰어요. 뛰어요. 아내가 깰까봐 불도 켜지 못하고 어둠 속에서 더듬거리며 가는데 또 넘어질까봐 뼈가 부러져 누워만 지내다 가족에게 짐이 될까봐 온몸이 떨립니다. 여러분, 이 선생님의 이야기 속에서 당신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으십니까? 야간뇨는 그저 노년의 성가신 증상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것은 냉혈한 암살자이며 당신의 뇌를 갉아먹어 기억력을 앗아가고 혈압을 치솟게 하며 당신을 요양원의 문턱으로 더 가까이 밀어붙입니다. 이 선생님이 이게 운명이겠죠 라며 절망했을 때 저는 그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아닙니다, 선생님. 이건 운명이 아니며 나이 탓은 더더욱 아닙니다. 이건 전쟁이고 저는 당신에게 승리할 무기를 드리겠습니다. 달콤하고 향긋하며 믿을 수 없을 만큼 강력한 무기 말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에게 거기야 그에게 바나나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의심, 그 다음은 호기심, 그리고 마침내 그의 꺼져가던 눈동자 속에서 희미한 희망의 불꽃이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바나나의 힘을 이해하려면 먼저 당신의 진짜 적이 누구인지 알아야 합니다. 몇 년 전 한 의학 학회에서 저는 수면의학의 전설이신 최현석 박사님을 통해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의사들은 방광에만 집착하지만 그들은 틀렸습니다. 진짜 범인은 게으른 문지기, 기울어진 시소, 그리고 돌처럼 굳어버린 고무풍선이라는 파괴의 삼인조입니다. 당신의 몸이 거대한 댐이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밤이 되면 뇌에서는 바소프레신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어 물을 가두기 위해 댐의 수문을 굳게 잠그는 성실한 문지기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노화가 닥치면 이 문지기는 혼미해지고 쇠약해집니다. 수문은 제대로 잠기지 않고 밤새도록 물이 새어나와 당신의 방광이라는 작은 저수지를 끊임없이 채웁니다. 다음은 전해질의 시소입니다. 나트륨 소금과 칼륨은 우리 몸의 수분 시소를 평형 상태로 유지하는 두 미네랄입니다. 김치 된장찌개부터 뜨끈한 국물 요리까지 우리 한국인의 짠 식습관은 몸에 과도한 나트륨을 축적시켜 시소를 한쪽으로 완전히 기울게 만듭니다.
스스로를 구하기 위해 몸은 과잉 나트륨을 배출하려고 미친 듯이 물을 밖으로 밀어내고, 그 결과 당신은 끊임없이 소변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당신의 방광이라는 고무풍선 자체도 늙어버립니다. 탄력을 잃고 낡은 풍선처럼 뻣뻣해집니다. 아주 적은 양의 소변만으로도 팽만감을 느껴 뇌에 지금 당장 소변을 봐야 해, 비상사태야 라는 공황 신호를 보냅니다. 야간뇨는 그저 노년의 성가신 증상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것은 냉혈한 암살자이며 당신의 뇌를 갉아먹어 기억력을 앗아가고 혈압을 치솟게 하며 당신을 요양원의 문턱으로 더 가까이 밀어붙입니다. 이 선생님이 이게 운명이겠죠 라며 절망했을 때 저는 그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아닙니다, 선생님. 이건 운명이 아니며 나이 탓은 더더욱 아닙니다. 이건 전쟁이고 저는 당신에게 승리할 무기를 드리겠습니다. 달콤하고 향긋하며 믿을 수 없을, 없을 만큼 강력한 무기 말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에게 바나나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의심, 그 다음은 호기심, 그리고 마침내 그의 꺼져가던 눈동자 속에서 희미한 희망의 불꽃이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바나나의 힘을 이해하려면 먼저 당신의 진짜 적이 누구인지 알아야 합니다. 몇 년 전 한 의학 학회에서 저는 수면의학의 전설이신 최현석 박사님을 통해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의사들은 방광에만 집착하지만 그들은 틀렸습니다. 진짜 범인은 게으른 문지기, 기울어진 시소, 그리고 돌처럼 굳어버린 고무풍선이라는 파괴의 삼인조입니다. 당신의 몸이 거대한 댐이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밤이 되면 뇌에서는 바소프레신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어 물을 가두기 위해 댐의 수문을 굳게 잠그는 성실한 문지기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노화가 닥치면 이 문지기는 혼미해지고 쇠약해집니다. 수문은 제대로 잠기지 않고 밤새도록 물이 새어나와 당신의 방광이라는 작은 저수지를 끊임없이 채웁니다. 다음은 전해질의 시소입니다. 나트륨 소금과 칼륨은 우리 몸의 수분 시소를 평형 상태로 유지하는 두 미네랄입니다. 김치 된장찌개부터 뜨끈한 국물 요리까지 우리 한국인의 짠 식습관은 몸에 과도한 나트륨을 축적시켜 시소를 한쪽으로 완전히 기울게 만듭니다.
스스로를 구하기 위해 몸은 과잉 나트륨을 배출하려고 미친 듯이 물을 밖으로 밀어내고, 그 결과 당신은 끊임없이 소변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당신의 방광이라는 고무풍선 자체도 늙어버립니다. 탄력을 잃고 낡은 풍선처럼 뻣뻣해집니다. 아주 적은 양의 소변만으로도 팽만감을 느껴 뇌에 지금 당장 소변을 봐야 해, 비상사태야 라는 공황 신호를 보냅니다. 이 주 후 이 선생님이 제 클리닉을 다시 찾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더 이상 예전의 그가 아니었습니다. 완전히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눈은 반짝였고 얼굴에는 혈색이 돌았으며 전에는 볼 수 없어, 없었던 당당한 걸음걸이로 걸어 들어왔습니다. 그는 제 손을 꽉 잡으며 생기 넘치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김 선생님, 기적은 정말 있었습니다. 이 주 동안 저는 아침까지 통잠을 잤습니다. 매일 밤 바나나 한 개로요. 아내는 제가 열 살은 젊어졌다고 합니다. 저는 제 인생을 되찾았습니다. 여러분, 당신 내면에 원시적인 야수가 살고 싶다고 울부짖고 있습니다. 나이에 굴복하지 마십시오. 운명을 받아들이지 마십시오. 당신의 잠을 건강을 존엄을 위해 일어나 싸우십시오. 재생의 힘은 당신의 손이 닿는 곳에 단 하나의 바나나 안에 있습니다. 오늘 밤 당장 행동하십시오. 그러면 내일 당신은 새로운 사람으로 깨어날 것입니다. 칠십 세 남성을 절망의 벼랑 끝에서 구하고 인간의 존엄성을 되찾아준 바나나의 비밀. 그리고 이제 제가 그 황금 레시피를 여러분의 손에 쥐어드리겠습니다. 혹시 이진우 선생님을 기억하십니까? 밤에 고문에 시달리고 화장실로 향하는 어두운 복도에서 고독한 죽음의 공포에 잠식당했던 그분을 말입니다. 제가 이 달콤한 무기를 그에게 건넨 지 한 달 후 그는 진료실을 다시 찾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더, 더 이상 예전의 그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제 앞에는 불타는 눈빛과 환한 미소를 가진 다시 태어난 새로운 생명체가 서 있었습니다. 그는 많은 말을 하지 않고 책상 위에 노트 한 권을 올려놓았습니다. 그것은 그의 수면 일지이자 그의 부활에 대한 증거였습니다. 김 선생님, 이것 좀 보십시오. 이건 기적입니다. 그는 감격에 겨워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하룻밤에 네 번씩 깨던 제가 일주일 만에 두 번으로 줄었고 이제는 많아야 한 번입니다. 어젯밤, 어젯밤에는 이십 년 만에 처음으로 아침까지 한 번도 깨지 않고 통잠을 잤습니다. 눈을 떴을 때 창밖이 환하더군요. 그 순간 저는 정말 제가 죽어서 천국에 온 줄 알았습니다. 제 진료실은 행복한 웃음으로 가득 찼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기적이 아닙니다. 이것은 과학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손에 쥐게 될 잊혀졌던 자연의 힘입니다. 이 기적의 숙면 바나나 레시피. 제가 모든 것을 바로 여기, 바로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모든 디테일이 열쇠이니 똑똑히 들으십시오. 황금 원칙 첫 번째, 골든타임. 대부분의 사람들은 바나나를 잘못 먹고 있습니다. 아침 식사 대용으로 혹은 간식으로 먹습니다. 틀린 것은 아니지만 야간요를 박살내기 위해서는 이것을 하나의 의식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완벽한 시간은 잠들기 직전이 아니라 잠자리에 들기 약 두세 시간 전입니다. 그때가 바로 우리 몸이 약간의 에너지를 필요로 하기 시작하는 시간이자 더 중요하게는 바나나 속의 기적적인 화합물, 트립토판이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으로, 그리고 다시 수면의 왕인 멜라토닌으로 변신할 충분한 시간을 확보하는 때입니다. 서두르지 마십시오. 몸이 재탄생을 준비할 시간을 주십시오. 황금 원칙 두 번째. 그리고 이것은 제가 가장 특별한 환자들에게만 공개하는 궁극의 비법입니다. 온도, 바나나를 데워서 드십시오. 압니다. 미친 소리처럼 들릴 겁니다. 바나나를 드라고요. 선생님 농담이시죠? 하지만 이것이 바로 효과와 무용지물을 가르는 경계선입니다. 한의학적으로 바나나는 차가운 성질을 가집니다. 차갑게 먹으면 위에 부담을 주고 흡수율을 떨어뜨립니다. 하지만 드는 순간 그 차가운 성질은 사라집니다. 따뜻한 바나나가 몸속으로 들어가는 것은 마치 속에서부터 부드럽게 안아주는 것과 같습니다. 그것은 즉시 팽팽한 교감신경에 진정하라는 명령을 내리고 동시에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하여 몸 전체를 깊은 잠을 위한 완벽한 이완 상태로 만듭니다. 방법은 극도로 간단합니다. 껍질을 벗겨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 돌리거나 기름 없는 팬의 양면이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구우십시오. 황금와 원칙 세 번째, 마법의 가루. 따뜻하게 든 바나나 위에 계피 가루를 살짝 뿌리십시오. 계피는 따뜻한 성질을 가진 폭발적인 촉매제입니다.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손발과 당신의 방광이 위치한 아랫배를 따뜻하게 덮여줍니다. 계피의 온기가 바나나 속 근육 이완제인 마그네슘과 결합하면 폭발적인 시너지 효과를 일으켜 딱딱하게 굳은 방광풍선을 진정시키고 밤새도록 편안히 쉬게 해줍니다. 따뜻한 바나나 한 개, 향긋한 계피가루 한 꼬집. 그것은 음식이 아니라 당신이 스스로에게 선물할 수 있는 가장 귀한 재생의 묘약입니다. 하지만 잠깐만요. 저는 반드시 경고해야 합니다. 최고의 보약도 잘못 사용하면 치명적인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한 여성 환자가 응급 상황으로 찾아왔을 때 진료실에서 소리를 질러야만 했습니다. 그녀는 바나나에 대한 제 말을 듣고 조급한 마음에 매일 밤 세 개씩 먹어치웠습니다. 그 결과는요, 혈당이 이백까지 치솟아 입원했고 배는 북처럼 부풀어 올랐으며 이전보다 더 심한 불면증에 시달렸습니다. 어머님, 저는 절망 속에서 말했습니다. 저는 보약을 독약으로 만들라고 말씀드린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절대로 이 두 가지 치명적인 실수를 저지르지 마십시오. 첫 번째, 실수 탐욕. 제 목숨과 경력을 걸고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하루에 딱 한 개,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반 개로 시작해서 혈당을 면밀히 관찰하십시오. 바나나를 많이 먹는다고 잠을 더 잘 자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혈당 스파이크라는 또 다른 악몽을 불러올 뿐입니다. 당신의 몸을 존중하십시오. 두 번째이자 가장 위험한 실수, 자신의 몸을 무시하는 것. 이 방법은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에게 안전합니다. 하지만 나머지 일 퍼센트 신장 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은 절대로 임의로 시도해서는 안 됩니다. 바나나는 칼륨이 극도로 풍부합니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금과 같지만 신장 기능이 약한 사람에게 배출되지 못한 칼륨은 혈액에 축적되어 보약에서 심장마비를 일으킬 수 있는 독극물로 변합니다. 그러니 만약 당신이 신장질환으로 치료받고 있다면 당신의 주치의를 신처럼 여기십시오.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그들의 의견을 구하십시오. 당신의 목숨을 걸고 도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인생을 바꾸고 어둠을 정복하며 노화의 쇠락으로부터 다시 태어날 힘이 이제 당신의 손안에 있습니다. 그것은 간단하고 저렴하지만 지극히 강력합니다. 오늘 밤 당장 행동하십시오. 이 의식을 행하고 내일 아침 한밤중에 깨지 않고 환한 햇살 속에서 눈을 떴을 때 당신은 다시 태어난다는 것이 어떤 느낌인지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바나나는 한 사람의 잠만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한 부부의 결혼 생활까지 구원할 수 있습니다. 제가 농담하는 것 같으십니까? 그렇다면 육십칠 세 박수진 여사님의 이야기를 들어보십시오. 그녀는 야간뇨에 시달리는 사람의 퀭한 다크서클뿐만 아니라 사십 년 동안 남편의 천둥 같은 코골이를 견뎌온 아내의 피로와 짜증까지 안고 제 진료실을 찾았습니다. 김 선생님, 그녀는 기진맥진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제 인생은 이중지옥이에요. 한밤중이면 방광이 저를 깨우고 다시 침대로 돌아오면 남편의 전기톱 소리가 제 귓속을 고문하기 시작해요. 조용한 밤이 어떤 건지 기억조차 나지 않아요. 정말 미쳐버릴 것 같아요. 저는 그 가여운 여성을 바라보며 처음에는 농담처럼 들릴 한마디를 건넸습니다. 어머님, 오늘 밤부터 바나나를 어머님을 위한 약일 뿐만 아니라 남편분을 위한 구원의 선물이라고 생각하십시오. 매일 밤 따뜻한 바나나 의식을 함께 치러보세요. 한 달 후 박 여사님은 다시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남편분도 함께였는데 그의 얼굴 역시 아내 못지않게 환했습니다. 그녀는 제 손을 잡았고 눈에는 눈물이 그렁그렁했지만 그것은 행복의 눈물이었습니다. 선생님, 믿을 수가 없어요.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가 한 번으로 줄었어요. 하지만 진짜 기적은 이거예요. 그녀는 남편을 가리켰습니다. 전기톱이 멈췄어요. 결혼 사십 년 만에 처음으로 고요한 밤이 무엇인지 알게 됐어요. 남편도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그 어느 때보다 상쾌하고 맑다고 해요. 저희는 신혼 시절의 평화로운 밤을 되찾았어요. 전부 바나나 한 개 덕분에요. 바나나. 여러분, 이것은 기적이 아니라 숨겨진 과학적 사실입니다. 코골이는 좁아진 기도가 내지르는 비명입니다. 바나나의 풍부한 마그네슘은 방광 근육을 이완시킬 뿐만 아니라 목 주변의 근육까지 진정시켜 기도를 넓혀줍니다. 칼륨은 체내에 불필요한 수분을 배출시켜 목 부위의 부기를 가라앉힙니다. 매일 밤 따뜻한 바나나 한 개면 당신은 방광의 불길을 잡는 동시에 옆에서 나는 소음까지 잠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야간뇨와 코골이보다 훨씬 더 거대한 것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저는 명민하고 건강한 노년과 질병과 망각 속에서 썩 썩어가는 노년 사이에 그 가느다란 경계선에 대해 말하고 싶습니다. 그 경계선은 단 한 가지에 의해 결정됩니다. 바로 깊은 수면의 질입니다. 여러분 중 많은 분들이 기억력 감퇴나 낮에 꾸벅꾸벅 조는 것을 나이 들면 으레 있는 일이라며 스스로를 위로합니다. 당장 그 자기기만을 멈추십시오. 그것은 자연스러운 노화가 아니라 당신의 뇌가 자신의 쓰레기 더미 속에서 익사하고 있다는 절박한 구조 신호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당신이 깊은 잠에 빠졌을 때 아주 작은 청소부 군단이 뇌 속으로 들어가 뇌척수액으로 알츠하이머병을 유발하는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독성 물질을 깨끗이 씻어냅니다. 당신이 야간요 때문에 잠에서 깰 때마다 당신은 그 청소부 군단에게 명령을 내리는 것과 같습니다. 멈춰. 쓰레기는 그냥 거기에 쌓아두도록 해. 매일 밤 그 독성 쓰레기는 차곡차곡 쌓여 신경 연결을 부식시키고 당신의 천재적인 뇌를 뒤죽박죽으로 만들어버립니다. 그것은 치매로 가는 편도 티켓입니다. 그것은 당신이 자식들의 이름을 잊고 집으로 가는 길을 잊어버리며 결국 자신의 집에서 유령처럼 짐이 되어버리는 비극의 시작입니다. 당신은 그것을 원하십니까? 이게 끝이 아닙니다. 깊은 잠 속에서 또 다른 군대, 최정예 부대인 면역체계는 몸 구석구석을 수색하며 바이러스, 박테리아, 그리고 더 무서운 갓 형성된 암세포와 같은 침략자들을 찾아 섬멸합니다. 당신이 잠에서 깰 때마다 당신은 자신의 수호 군대의 손을 묶어버리고 적들이 마음껏 당신의 몸을 파괴하도록 내버려 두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침까지 통잠을 자는 것은 단순히 피로를 푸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매일 밤 싸워야 하는 가장 중요한 생존 투쟁입니다. 뇌를 부패로부터, 몸을 질병으로부터 지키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이제 선택은 당신의 손에 달렸습니다. 제가 공유한 모든 지식, 모든 기적 같은 부활 이야기는 당신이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어집니다. 세상에서 가장 좋은 약은 화려한 서울의 병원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당신의 부엌에 있습니다.
최고의 의사는 제가 아니라 바로 당신 자신입니다. 망설이지 마십시오. 미루지 마십시오. 바로 오늘 밤부터 시작하십시오. 당신의 배우자와 함께 따뜻한 바나나를 먹는 것을 신성한 의식으로 만드십시오. 그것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노화에 대한 선전포고이며 재생의 맹세이고 자신과 곁에 있는 사람을 가장 실질적으로 사랑하는 행위입니다. 오늘 밤 당신은 계속해서 밤에 굴복하여 불안과 피로 속에서 뒤척이겠습니까? 아니면 제가 건넨 황금 열쇠를 붙잡고 깊은 잠 명석한 두뇌, 건강한 신체로 가는 문을 여시겠습니까? 당신의 남은 인생의 건강과 행복은 오늘 밤의 작은 행동에 달려 있습니다. 만약 제 이야기가 당신의 심금을 울리고 내면에 살고 싶다는 원시적인 야수를 깨웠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 제가 이 여정에서 계속 당신과 함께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십시오. 이 영상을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공유하여 이 희망의 불씨를 널리 퍼뜨려 주십시오. 그리고 마지막으로 댓글에 당신의 결심을 외치십시오. 오늘부터 나는 아침까지 통잠을 잘 것이다. 당신의 모든 선서는 더 건강하고 행복한 공동체를 만드는 벽돌 한 장이 될 것입니다. 저는 김민준이며 당신의 삶 마지막 순간까지 평안한 밤을 기원하며 항상 여기 있겠습니다.